Здравствуйте. 안녕하세요 여러분, 서현쌤입니다. 오늘은 칠십구 일차 강의 오백팔십일 번부터 오백구십 번까지의 문장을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백팔십일 번 모르는 사람을 만지면 안 돼요. пятьсот восемьдесят один. Нельзя трогать незнакомого человека. Нельзя трогать незнакомого человека. 자, пятьсот восемьдесят один은 오백팔십일, нельзя는 많이 해서 아시죠? 자, 뭐뭐 하면 안 된다. нельзя, нельзя, 뭐뭐 하면 안 된다. трогать는 만지다라는 뜻입니다. трогать, трогать, 만지다, трогать. 자, 만지다. 어, 그래서 нельзя трогать 하면은 만지면 안 된다. 자, 만지면 안 돼요. 자, 누굴 만지면 안 되냐면은 незнакомого человека인데, 자, 원형은 незнакомый человек입니다. незнакомый человек. человек은 사람인 거 아시죠? человек, V 발음으로 век, человек, человек, 사람이고, незнакомый는 자, 원래 знакомый에서 앞에 не가 붙은 겁니다. 그럼 знакомый는 아는이란 뜻이에요. 아는. мый가 하면 뭐뭐 하는, 뭐뭐 한, 뭐 이런 뜻이잖아요. 형용사 같은 느낌, 뭐, 어, красивый 막 이런, 저 뭐, 의, 이 이런 것처럼, 어, 아니면은 뭐 чистый 이렇게 된 것처럼 знакомый 이렇게 의 돼가지고, 어, 뭐뭐 한. 그래서 знать가 알다잖아요. знать, знать랑 의 이렇게 돼가지고 знакомый 하면은 아는 이런 뜻입니다. знакомый가 아는. 그럼 незнакомый는 모르는 이런 뜻입니다. 알지 못하는. незнакомый 그래서 모르는. 그 незнакомый человек 하면은 모르는 사람입니다. незнакомый человек 그래서 모르는 사람. 자, 다시 знать가 알다, знакомый 아는. 그래서 아는 사람, 지는 знакомый человек 하면 되고, 자, 모르는 незнакомый 하고 사람은 человек. 그래서 모르는 사람은 незнакомый человек 이건데, 왜 незнакомого человека 이렇게 바뀌었냐면은 예전에도 몇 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음, 뭐뭐를 이렇게 될 때, 뭐뭐을, 뭐뭐를 할 때 살아있는 생명체, 뭐 사람이든지 뭐 동물이든지 살아있는 생명체면은, 어, 바뀔 때, 어, 남성형이 바뀔 때 뭐뭐의 이런 형태로 바뀐다고 했죠. 그 예를 들면은, 어, 나는 뭐 그 교수님을 존경한다 할 때, 어, 교수님 하면은 이 그 교수님, 이 교수님 하면은 этот профессор 이거죠. этот профессор 이렇게 되는데, 어, 존경한다, я уважаю 한 다음에 누구누구를, 그 교수님을 하면서 어, этого, этого профессора 이렇게 바뀌었잖아요. 교수님의가 профессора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그래서, 어, 교수님, 이 교수님, 그 교수님은 этот профессор고 그 교수님을, 이 교수님을 하면은 어, этого профессора 아니면 뭐 그 교수님의 이거랑 똑같죠. 그래서 이것도 어, 모르는 사람의 하면은 незнакомого человека, незнакомого человека 우리 on에서 его 이렇게 바뀌는 것처럼 незнакомого 우리 это에서 этого 이렇게 바뀌는 것처럼 незнакомого 그리고 человек은 어, 남성인데 어, 사람의 이렇게 되니까 человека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음, 뭐뭐를 할 때는 뭐뭐의 이런 것처럼 바뀐다는 거. 그래서 이런 거는 음, 뭐 의식적으로 생각하시면서 아, 뭐뭐를이니까 뭐뭐의로 써야 되겠다 이렇게 하시지 마시고 그냥 이 문장을 여러 번 계속 말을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이 비슷한 상황에서 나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이 듣고 많이 따라 하시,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모르는 사람은 незнакомый человек고 모르는 사람을 하면은 незнакомого человека. 이렇게 모르는 사람을이나 모르는 사람의나 똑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нельзя. 자, 뭐뭐 하면 안 된다. трогать. 자, 만지다. 그래서 만지면 안 된다. 자, трогать 원형입니다. 만지다. Нельзя трогать 만지면 안 된다. Незнакомого 모르는 человека 사람을. Нельзя трогать незнакомого человека. Нельзя трогать незнакомого человека. 오백팔십이 번 저의 몸을 만지지 마세요. пятьсот восемьдесят два. Не трогайте мое тело. Не трогайте мое тело. 자, пятьсот восемьдесят два. 오백팔십이. Не. 자, 뭐뭐 하지 마라. 뭐뭐가 아니다. 어, трогайте 하면은 자, 만지세요 이런 뜻이죠. трогать가 만지다인데 그럼 не трогайте 하면은 어, 만지지 마세요 이렇게 되는 거죠. 뭐 скажите, 자, 말해주세요. 뭐 не скажите, 자, 말하지 마세요 이런 것처럼 не가 뭐뭐가 아니단데 어, 명령어 앞에는 자, 뭐뭐 하지 마라 이렇게 되는 거겠죠. Не трогайте, 자, 만지지 마세요. Моё тело인데 моё를 썼다는 얘기는 뒤에 중성이 나온다는 얘기죠. тело가 몸입니다. 몸. 몸을 러시아어로 тело, тело. 영어의 body에 해당하는 body. 그래서 영어의 body에 해당하는 러시아어 тело, тело, 라인데 음, 우리 라, 아 이렇게 되면은 보통 이제 여성형이잖아요. 근데 어, 이렇게 말로 하면은 이게 구별이 안 되는데 저기 글씨로 이게 여러분 화면을 이제 보시는 분도 계시고 안 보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만약 화면을 이제 러시아어를 이제 읽으실 수, 읽으실 줄 알아 아셔가지고 화면을 보시면서 하시는 분들은 어, тело 이게 뒤에가 오예요. 오 대신 강세가 없기 때문에 아로 발음되는 거죠. 그래서 тело, тел의 강세이기 때문에 тело 뒤에 오라도 тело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тело, тело. 그렇기 때문에 사실 발음으로만 들으면은 이게 여성형인지 중성형인지 구별이 잘 안 되는데 그래서 뭐 어쩔 수 없습니다. 그냥 여러 번 말하면서 아, 이거 중성이구나, 이건 여성이구나를 어, 글자로 알기보다는 여러 번 말로 해서 경험으로 아셔야 됩니다. 제가 항상 강조하죠. 그러니까 경험이 훨씬 중요하다고. 이제 문법, 규칙 이런 걸 아는 것보다 여러 번 마, 듣고 여러 번 말을 하면서 그 이제 경험적으로 아, 그냥 그렇구나, 뭐, 어, 왜 그런지 생각하는 게 아니라 아, 그냥 자연스럽게 이제 우리가 한국어를 할 때도 어, 그냥 뭐 문법적으로 설명이 안 되는 그런 것도 되게 많잖아요. 어, 규칙에 맞지 않는 발음도 그렇고 어, 문법적인 것도 그렇고 어, 그냥 막 말하잖아요. 그래 많이 듣고 말하다 보니까 그런 것처럼 어, 해야 되는 겁니다. 러시아어도 많이 듣고 많이 말하고. 그래서 тело. 그래서 이거는 중성형 명사로 몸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моё тело. 그래서 이렇게 моё тело, моё тело 이렇게 하다 보면은 아, 이게 중성형이구나라고 이제 자연스럽게 익혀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моё тело, моя тело가 아니라 моё тело, 나의 몸, 나의 몸을 만지지 마세요. Не трогайте, 만지지 마세요. Моё, 나의, тело, 몸을. Не трогайте, моё тело, не трогайте, моё тело. 음, 이거 조금만 더 설명을 드리면은, 어, 뭐뭐 하지 마세요 할 때, не 이거잖아요. Не. 근데 이게 정확하게 니라고 하기도 하지만, не, 약간 не도 아니고, 니도 아니고, 약간 그 중간에 그런 발음이 제일 사실 정확하긴 합니다. 그래서, не трогайте 뭐 하셔도 돼요. 그렇게 하셔도 되는데, 뭐 사람마다 달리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는데, 정확하게는 사실 좀 그 니랑 예 사이에 그 좀 애매한 그런 발음이 사실은 제일 가깝습니다. Не трогайте 이런 식으로 не трогайте, не трогайте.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니에 조금 더 가깝긴 합니다. 그래서 빨리 들으면은 사실 니하고 구별이 거의 안 돼요. 우리나라 사람이 듣기에는. 그래서 не трогайте, не трогайте 할 때 어 제가 정확하게 니로 발음 안 했거든요. 지금 니랑 예지만 그 중간에서 약간 니 쪽에 조금 더 가깝게 하는 발음, 좀 그런 애매한 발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말씀하실 때도 어 약간 그런 느낌으로 하시면 되는데, 굳이 그렇게까지 신경 쓰기 싫으시면은 그냥 니로 하셔도 다 알아듣기 때문에 크게 상관없습니다. 뭐 니나 니나, 자 거의 비슷하잖아요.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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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거의 차이 안 나죠? Не трогайте, не трогайте. 그래서 만지지 마세요. 이거는 뭐 되게 디테일한 부분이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외국인의 입장에서 어, 이 러시아어를 할 때는 어, 신경 전혀 안 쓰셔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그냥 혹시 조금 디테일한 부분에 있어서 제 발음에 있어서 약간 의문점을 가지실 것 같아서, 그러니까 어떤 좀 귀가 예민하신 분들은 어 이거 니가 아니라 약간 네처럼 들리기도 하는데 이렇게 들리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가지고 좀 설명을 드리자면 약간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не трогайте, 아, 만지지 마세요. Не трогайте.
자, 다시 그 다음에 오백팔십삼 번 너는 몸이 정말 크구나. 어, 오백오십삼. У тебя действительно большое тело. У тебя действительно большое тело. 자, 오백오십삼, 오백팔십삼 번. 자, у тебя 하면은 어, у тебя 예스지에서 예스지가 생략된 거죠. 그래서 너는 있다, 너는 가지고 있다. действительно는 많이 했죠. 정말로, 진짜로. У тебя действительно, 너 정말로 가지고 있구나. 뭐를? большое는 어, 예전에 많이 했죠. 이것도 어, 큰이죠. 큰. большое. 근데 뒤에 어, 중성이라서 большое 약간 이런 느낌으로 중성. большое тело. тело 아까 몸이, 몸이었잖아요. 그래서 중성형으로 большое тело. большое тело. тело. 그래서 큰 몸, 커다란 몸, 그러니까 덩치가 크구나, 몸집이 크구나 이런 뜻입니다. 큰 몸을 가지고 있구나. У тебя, 그래서 너는 있구나. действительно, 정말로. большое тело, 큰 몸, 큰 몸을 가지고 있구나. 너는 정말로 큰 몸이 있구나. 몸이 정말 크구나. 덩치가 크구나. У тебя действительно большое тело. У тебя действительно большое тело. 오백팔십사 번 입을 벌리세요. 오백오십사. Откройте рот. Откройте рот. 자, 오백오십사, 오백팔십사 번. 자, откройте는 자, 원형은 открыть죠. открыть, открыть. 어, 저기 열다라는 뜻이죠. 닫다는 закрыть, закрыть가 닫다. открыть는 열다. 그래서 여세요 하면 откройте입니다. откройте, откройте. 자, рот는 입, рот, рот, рот. 그래서 어, 입인데 그럼 입을 여세요가 뭘까요? 그러니까 입을 벌리세요라는 뜻이죠. откройте рот. 그래서 입을 벌리세요라는 뜻입니다. откройте 여세요, рот 입을. откройте 여세요, рот 입을. Откройте рот. Откройте рот. 오백팔십오 번 그는 입과 코가 조금 커. 오백오십오. У него немного большой рот и нос. У него немного большой рот и нос. 오백오십오, 오백팔십오 번. 자, у него 하면은 у него 예스지에서 예스지가 빠진 거죠. 생략된. 그래서 у него, 자, 그에게는 있다. 자, 뭐가 있냐면은 немного большой 하면은 조금 큰. 자, немного가 조금이잖아요. 자, много가 많은, много가 많은인데 앞에 не가 붙어가지고 немного. 자, 그러니까 많지 않은. 그러니까 조금, 어, 많지 않은, 조금, 조금, 좀, большой 큰. 그러니까 크긴 큰데 아주 큰 게 아니라 조금 큰, 약간 큰 Рот 입이 있다. У него немного большой рот 하면은 그에게는 어, 조금 큰 입이 있다. 그러니까 입이 조금 커. 그리고 и нос 그리고 코가, 그러니까 코도 크고 입도 크다는 얘기인데 어 이거 그렇다고 이제 немного большой рот и немного большой нос 이렇게 하면 문장이 너무 길어지고 똑같은 것 좀 두 번 쓰기 그렇기 때문에 자, немного большой는 어, 한 번만 썼습니다. 한 번만 써도 뒤까지 연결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는 어, 입도 좀 크고 코도 조금 커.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다시 у него 자 그에게는 있다. немного большой рот 자 조금 큰 입이 и 그리고 нос 코가, 그러니까 입과 코가 조금 크다. У него немного большой рот и нос. У него немного большой рот и нос. 오백팔십육 번 코에서 피가 나요. пятьсот восемьдесят шесть. У меня идет кровь из носа. У меня идет кровь из носа. пятьсот восемьдесят шесть. 오백팔십육 번. У меня 하면은 у меня есть에서 есть 생략된, 자 나에게는 있다죠. У меня 자 나에게는, 자 나에게는 있는데 어, 여기선 사실 나에게는 있다라기보단 뒤에 идёт이 있으니까 그래서 у меня идёт 하면은 음 약간 자 우리말로 좀 직역을 하기에는 어 나에게는 간다, 약간 어 나에게는 뭔가가 있는데 뭔가가 간다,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자 идёт이 가다잖아요. идти에서 идёт 하면은 삼 인칭일 때, 그러니까 삼 인칭 단수일 때, 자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닌 언데 삼 인칭인 어, 단수 뒤에 кровь가 나오는데 кровь. кровь는 피입니다. 그러니까 피가 간다 이런 뜻입니다. идёт кровь 하면은 피가 간다. 저 피가 간다라는 게 무슨 말일까요? 피가 간다라는 거는 피가 흐른다, 피가 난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피가 흐른다, 피가 나 이렇게 생각하지만 어, 러시아인들은 피가 간다라고 이렇게 느낍니다. 그래서 идёт кровь, 어, 피가 나, 피가 간다. 근데 누구한테서? 나한테서. У меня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약간 우리말로 직역하기가 조금 애매해요. 그래서 у меня 자 나에게는 나에게는 있다. идёт 자 간다. кровь 피가. 자 그럼 좀 이상하죠, 우리말로는. 그러니까 우리말에서는 어, 나 코, 나 지금 피가 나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У меня идёт кровь 어, 나 나한테서는 피가 난다. 피가 가고 있어. 어, 나에게는 어, 피가 가고 있어. 피가 간다. У меня идёт кровь. 근데 피는 어디서 가냐면은 из. 자, is는 뭐뭐로부터입니다. из 뭐뭐로부터. носа인데, 자, нос가 이제 피, 그 저거 코였잖아요. 그래서 носа 그러니까 피, 어, 코의. 그래서 из носа 하면은 어 뭐 코의로부터, 그래서 코로부터 이런 뜻입니다. 자, is가 뭐뭐로부터고 носа가 코의니까 합치면은 из носа, 그래서 코로부터 이런 뜻입니다. 코로부터 피가 간다. 자, 나에게는 코로부터 피가 간다. 그러니까 어, 내 코에서 피가 난다 이런 뜻. 다시 у меня 어, 나에게는 있다. идёт 간다. кровь 피가 Из носа. 자, 피, 코로부터. 그래서 코에서 피가 난다. У меня идет кровь из носа. У меня идет кровь из носа. 오백팔십칠 번 방의 바닥이 더러워요. пятьсот восемьдесят семь. Пол в комнате грязный. Пол в комнате грязный. пятьсот восемьдесят семь 오백팔십칠. Пол은 바닥입니다. 바닥을 пол이라고 합니다. Пол. Пол. 근데 в комнате 방 안에, 방에 있는 пол 바닥이죠. 그래서 우리말에서는 방바닥이 되겠고, 자, 러시아인들이 생각하기에는 방 안에 있는 바닥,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방바닥, 방의 바닥, пол в комнате. 자, 빠르게 발음하시면은 в комнате가 아니라 в комнате. 자, 따로따로 하실 때는 в комнате, 따로따로는 이렇게 하지만 어, 빠르게 이제 연결하셔서 하시면은 в комнате, 방의, 방 안에 있는 пол, 바닥. 그래서 방바닥, пол в комнате, 방에 있는 바닥이 грязный는 더러운이란 뜻입니다. грязный, грязный 하면은 더러운. 그래서 더럽다. 다시 пол, 바닥, в комнате, 방의. 그래서 пол в комнате, 어, 방의 바닥이 грязный, 더럽다, 더럽습니다. Пол в комнате грязный. Пол в комнате грязный. 오백팔십팔 번 깨끗한 수건을 가져다 주세요. пятьсот восемьдесят восемь. Принесите, пожалуйста, чистое полотенце. Принесите, пожалуйста, чистое полотенце. пятьсот восемьдесят восемь. 오백팔십팔 번. Принесите. 자, 이거는 가져다 주세요. 자, 예전에 했- 배웠죠. Принести가 가져오다 이런 뜻이라서 принесите. 자, 가져다 주세요. 가져와 주세요. 좀 갖다 주세요. 이런 얘기죠. Принесите, пожалуйста는 뭐 좀 공손한 느낌으로 принесите, пожалуйста. 뭐를 чистое는 어, 깨끗한이죠. 깨끗한 아까 грязный의 반대뜻. 근데 чистое니까 뒤에 중성형 명사 полотенце는 수건입니다. 수건을 полотенце라고 합니다. 이게 원형이에요. 자, 원형 полотенце. 이게 중성형 명사 이제 수건 полотенце입니다. Полотенце. 좀 발음이 좀 어렵죠? Полотенце. 그래서 수건 полотенце, 깨끗한 수건 чистое полотенце 하시면 됩니다. 다시 принесите, 자, 가져다 주세요. пожалуйста, 제발. Чистое 깨끗한 полотенце 수건을. Принесите, пожалуйста, чистое полотенце. Принесите, пожалуйста, чистое полотенце.
오백팔십구 번 나는 계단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 пятьсот восемьдесят девять. Мне не очень нравятся лестницы. Мне не очень нравятся лестницы. пятьсот восемьдесят девять. 오백팔십구 번. Мне, 자, 나에게는 не очень нравятся. 자, 그렇게 많이 뭐 마음에 들지 않는다. 이런 얘기죠. 자, мне нравится 하면은 나에게는 마음에 든다. 자, мне не нравится 하면은 나에게는 마음에 들지 않는다. 근데 мне не очень нравятся는 어, 저기 그렇게 마음에 들지 않아. 아, 아주 좋아하지 않는다. 아, 별로 안 좋아해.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Мне не очень нравятся. 자, 근데 이번에는 제가 이제 지금까지는 뭐 예를 들면은 어, 뭐, 뭐 핸드폰이 마음에 든다, 뭐 저 책상이 마음에 든다 그럴 때 мне, мне нравится, нре, нравится 약간 이렇게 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нравятся입니다. нравятся. 좀 이제 차이가 별로 이제 느껴지시진 않겠지만 조금 약간은 발음을 좀 뭐랄까 이제 강조해서 하면은 좀 이제 과장해서 하면 нравятся입니다. нравятся. нравятся인데 사실 정확하게는 нравятся라고 하기보다는 어, нравится랑 нравятся의 딱 중간 정도에 있는 발음으로 нравятся 약간 이렇게. 그래서 빠르게 들으면 нравится처럼 들리는데 사실 이게 중요한 건 아닌데 어, 왜냐하면 뒤에 있는 단어가 복수라서 그래요. 복수인 단어가 лестницы, 이게 계단이라는 뜻입니다. лестницы. 좀 천천히 하면 лестницы인데 이게 빨리 하면 뜨가 이제 발음 해보시면 알겠지만 лестницы 하면은 뜨가 사실 거의 묵음처럼 돼버립니다. 그래서 лестницы, лестницы 계단 한 계단은 лестница인데 лестница인데 계단이 딱 하나만 있진 않잖아요. 그 계단이 여러 개가 이렇게 뭐 몇 계단, 뭐 최소 열 계단 이상씩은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 лестница로 쓰이는 경우는 뭐 저는 한 번도 못 봐가지고 다 лестницы 이게 복수형으로 거의 웬만하면 쓰여가지고 아마 어. 그 계단이 한 개짜리도 뭐 어딘가에 있긴 하겠지만 저는 이제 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лестницы 그래서 어 계단 뭐 정확하게 하면 계단 이제 여러 개라서 계단들이긴 하지만 우리는 그냥 그 그냥 계단이라고 하잖아요. 그 여러 개 있어라도. 그래서 뭐 직역하면 계단들이겠지만 그냥 계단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계단 лестницы 이게 복수기 때문에 어 이걸 보시면은 계단들이 내 마음에 들어오지 않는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이 주체 자체는 이제 주어는 그거죠. 어, 그 계단이겠죠. 그냥 계단 입장에서 보면은 누구의 내, 나의 마음속에 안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누구의 마음속에 들어가는 주체는 계단이잖아요. 그러니까 복수기 때문에 нравится가 아니라 нравятся가 이제 맞는 겁니다. 이게 이제 중요한 건 아니에요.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예, 조금 더 디테일하게 이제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그래서 발음상으로 발음상으로 нравится라기보다는 нравятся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이제 하시면 되는데 어, 사실 크게 상관없습니다. нравится라고 하셔도 되고, 왜냐 그리고 일단 нравятся 자체가 нравятся라고 이렇게 이제 발음이 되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가 강세가 нра 라에 있으면 нравятся가 야 야에 강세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강, 발음이 약해져, 약해져 가지고 어, 야가 정확하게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실 нравится 쪽에 조금 더 가깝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нравится. 제가 이렇게 제가 지금 방금 발음할 때 어, вятса라고 들리지 않죠? нравится랑 크게 차이가 없죠. 자, нравится는 нравится 이렇게 하고 нравятся는 нравятся 약간 이렇게. 그래서 нравятся라고 하시지 마시고 이제 어, 약간은 вятся라고 발음을 이제 하려고 하지만 힘을 뺀 상태로 이제 발음을, 그러니까 느낌이 그렇게 하시면 돼요. нравятся를 발음하려고 하지만 힘을 빼고 нра 쪽에 강세를 두고 вя 쪽에는 흘리면서 힘을 빼고 발음하시면은 нравятся 약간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нравится 쪽에 조금 더 오히려 가깝게 들립니다. 그래서 대체로 нравится로 들려요, 거의. 그래가지고 이제 사실은 크게 이제 신경을 안 쓰셔도 되지만 어, 조금 더 디테일하게 발음을 하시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이제 디테일하게 이제 좀 약간 어, 좀 발음을 좀 더 잘하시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그렇게 이제 조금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нравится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 вя를 너무 세게 발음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어, 야랑 вя랑 위 사이에 있지만 약간 위쪽에 조금 가까운 느낌으로 하시면 됩니다. нравится 이렇게 어떻게 보면 нравятся처럼 들리기도 해요. 자, 다시 мне 나에게는 не очень 그렇게 많이 아주 많이 뭐는 아니다. нравится 자, 마음에 들진 않는다. 뭐가 лестницы 계단이, 그러니까 계단 별로 안 좋아해 이런 느낌입니다. Мне не очень нравятся лестницы. Мне не очень нравятся лестницы. 근데 이게 이제 이 계단이 이제 특이하게 복수잖아요. 근데 웬만하면은 다 뒤쪽에 단수가 오기 때문에 나 뭐 마음에 안 들어, 나 뭐 마음에 안 들어 할 때 보통 뒤에 단수기 때문에 그냥 нравится라고 하시면 돼요. 그냥 입에 익히셔가지고 그냥 아 뭐가 마음에 들어, 뭐가 마음에 안 들어 할 때 мне очень нравится, мне не нравится, мне нравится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하셔도 어, 상관없습니다. 뒤에 아 복수냐 단수냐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돼요. 근데 조금 이제 이거는 음, 좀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린 그 좀 예외적으로 그런 부분입니다. 오백구십 번 계단보다 엘리베이터가 더 좋아. пятьсот девяносто. Лифт лучше, чем лестницы. Лифт лучше, чем лестницы. пятьсот девяносто 오백구십 번 리프트는 어, 개, 저기 엘리베이터입니다. 엘리베이터. 우리 영어에서 리프트 생각하시면 돼요. 리프트, 리프트. 그거랑 같죠. 그래서 리프트. 자, 발음이 거의 똑같습니다. 리프트. 어, 그래서 이제 엘리베이터를 리프트라고 합니다. 리프트. 영어 리프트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리프트, 리프트. 계단이, 아, 엘리베이터가 лучше는 더 좋다란 뜻입니다. 자, 좋다, 그냥 좋다는 хорошо죠. хорошо, хорошо. 근데 어, 더 좋다 할 때는 лучше.
Лучше 더 좋은. 자, лучше лучше 더 좋다. 자, 그 엘리베이터가 더 좋다. Лифт лучше. 근데 чем은 뭐뭐보다죠. Чем лестницы. 이거는 아까 배웠던 그 계단 лестницы. 그러니까 계단보다. Чем лестницы 계단보다. 그러니까 계단보다 엘리베이터가 더 좋아. 어, 계단으로 가는 것보다 엘리베이터가 더 낫겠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쓸 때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다시 лифт. 어, 그 엘리베이터가 лучше 더 좋다. Чем 어, 뭐뭐보다 лестницы 계단보다. Лифт лучше чем лестницы. Лифт лучше чем лестницы. 네, 이렇게 오늘 열 문장 살펴봤고요. 다시 한번 빠르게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백팔십일 번 모르는 사람을 만지면 안 돼요. Нельзя трогать. 어, 만지면 안 된다. Незнакомого человека. 모르는 사람을. Нельзя трогать незнакомого человека. Нельзя трогать незнакомого человека. 오백팔십이 번 저의 몸을 만지지 마세요. Не трогайте. 자, 만지지 마세요. Моё тело. 나의 몸을. Не трогайте моё тело. Не трогайте моё тело. 오백팔십삼 번 너는 몸이 정말 크구나. У тебя, 자, 너에게는 있다. Действительно, 정말로 большое тело, 큰 몸이. У тебя действительно большое тело. У тебя действительно большое тело. 오백팔십사 번 입을 벌리세요. Откройте. 자, 벌리세요. 여세요. Рот. 입을. Откройте рот. Откройте рот. 오백팔십오 번 그는 입과 코가 조금 커. У него, 자, 그에게는 있다. Немного, 조금, большой, 큰, рот, 어, 입이, и нос, 그리고 코가. У него немного большой рот и нос. У него немного большой рот и нос. 오백팔십육 번 코에서 피가 나요. У меня, 자, 나에게는 идёт, 간다, 흐른다, кровь, 피가, 그래서 피가 간다, 피가 흐른다, из носа, 자, 코로부터. У меня идёт кровь из носа. У меня идёт кровь из носа. 오백팔십칠 번 방의 바닥이 더러워요. Пол, 바닥이 в комнате. 자, 방의, 그래서 방의 바닥이 грязный, 더럽다. Пол в комнате грязный. Пол в комнате грязный.
오백팔십팔 번 깨끗한 수건을 가져다 주세요. Принесите, пожалуйста, 가져다 주세요. 부탁합니다. 어, чистое полотенце, 깨끗한 수건을. Принесите, пожалуйста, чистое полотенце. Принесите, пожалуйста, чистое полотенце. 오백팔십구 번 나는 계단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 Мне не очень нравится. 자, 나에게는 그렇게 마음에 들지 않는다. Лестницы, 계단이. Мне не очень нравятся лестницы. Мне не очень нравятся лестницы. 오백구십 번 계단보다 엘리베이터가 더 좋아. Лифт, 엘리베이터가 лучше, 더 좋다. чем, 뭐뭐보다 лестницы, 계단보다. Лифт лучше, чем лестницы. Лифт лучше, чем лестницы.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어, 칠십구 일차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도 어, 공부하시느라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До свидания.